반갑습니다. 오씨아줌마입니다. 오늘은 에스엔에스 마케팅에서 굉장히 중요했던 이벤트가 요즘 점점 점점 줄어들고 있는 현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예전에 체리 피커, 즉 이벤트에서 상품만 따먹고 가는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분들이 많다라고 하는 뜻은 다른 말로 이벤트가 엄청나게 많았다라는 것인데요. 실제로 트위터부터 여러분들의 기억을 더듬어 보시면은 트위터, 페이스북, 카카오스토리, 인스타그램, 최근에 유튜브까지 요 에스엔에스들이 이벤트를 굉장히 많이 진행을 했습니다. 그러나 요즘 이런 이벤트들이 점점 줄어들고 있고 하는 것을 잘 찾기도 쉽지 않은다는 것을 여러분들 눈치챌 수가 있는데요. 왜 그럴까요? 일단 여러분들 이벤트, 인스타그램을 중심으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인스타그램 이벤트 언제 제일 많이 할까요? 인스타그램 이벤트 왜 할까요? 크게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채널을 막 만들어서 좀 사람들에게 내 채널이 크다, 영향력이 있다 이런 것을 좀 보여주고 싶은데 팔로워도 적고 댓글 좋아요도 적으면은 어 이거 좀 사람들에게 나 너무 작게 보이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이럴 때 이벤트를 많이 하고요. 또 하나는 기본적으로 인스타그램 피드에 나오는 컨텐츠들은 계정과 계정 사이에 팔로워와 팔로워의 관계가 맺어져야, 즉 구독이 되어야만 노출이 됩니다. 그러니까 내 계정에 팔로워가 많다라는 것은 잠재적으로 내 컨텐츠가 노출될 확률이 크다. 그러니까 노출량을 늘리기 위해서 이벤트를 많이 진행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정리하면은 기업들이 인스타그램 이벤트를 많이 했던 건 일단은 내가 좀 커 보이기 위한 이유가 첫 번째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잠재적으로 노출량을 늘리고자 하기 때문에 이벤트를 많이 진행을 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니까 이 두 가지 이유에서 이벤트가 별로 필요가 없어지는 겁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인스타그램이 와 인기야 라고 하니 수많은 기업에서 인스타그램 계정들을 개설을 합니다. 그때 가장 필요한 건 팔로워들이 많이 필요하니 이벤트들을 엄청 많이 했지만 이제 인스타그램 유행이 한 텀, 두 텀이 지나가면서 이미 기업들은 인스타그램을 운영하면서 팔로워도 많이 늘려봤고 그 중에 성과가 있는 것은 인스타그램 계속 하겠고 어, 성과가 없는 것은 이미 유령 계정이 되었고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인스타그램 계정을 만들어서 팔로워를 많이 만들어야 되는 기업들이 생각보다 별로 없더라. 이미 많이 확충을 했거나 그 전에 망했거나 요런 상황에 도래돼 왔습니다.
두 번째는요, 인스타그램의 팔로워를 늘려봤자 노출이 잘 안 되는 겁니다. 보통 이것을 오가닉 유입이라고 하는데요. 내가 인스타그램에 게시글을 썼을 때 내 팔로워에게 얼마나 노출이 되느냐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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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예전에는 팔로워가 천 명이라면은 예전에 글 썼을 때는 한 오백 명, 육백 명한테 노출이 되었는데 지금은 사백 명, 삼백 명, 삼백 명, 이백 명 이렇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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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집니다. 기껏 이벤트에서 상품 줘가면서 팔로워를 늘려놨더니 이 팔로워들에게 노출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기업들은 어떻게 노출을 해야 될까 방법을 찾겠죠. 그 방법이 뭘까요? 맞습니다. 인스타그램 광고입니다. 혹은 인플루언서 마케팅이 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예전에는 브랜드 채널에서, 예전에는 인스타그램 브랜드 채널에서 직접 팔로워를 만들어서 이 사람들에게 직접 노출을 시켰는데 이게 너무 효율적이지 않더라. 모아놨지만 노출이 안 되더라. 그러니까 광고를 해서 노출시키거나, 어차피 체리피커들한테 상품을 주나 어차피 광고를 하나 그 비용은 비슷하거든요. 그러니까 차라리 체리피커에게 이벤트를 할 바에야 나는 광고를 하겠다, 뭐 이런 기업들이 늘어나고 있는 한편, 아, 내 기업 채널에 아무리 글을 써봤자 성과가 별로 없네, 그럼 인스타그램에 인플루언서들 사용해볼까? 라고 해서 인플루언서를 활용한 마케팅들이 눈에 띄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인플루언서한테 돈을 주기 때문에 굳이 내 채널에서 팔로워를 늘리기 위한 이벤트를 할 필요는 없는 거죠. 이런 이유 때문에 인스타그램의 이벤트들이 점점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러면 요즘 제일 핫한 이벤트를 많이 하는 채널은 어디일까요? 맞습니다. 유튜브에 찾아보시면은 이벤트 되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요즘 지자체부터 기업들까지 유튜브 채널을 만드는 데 혈안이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아직까지 기업들이 유튜브 채널을 막 만들어내는 빈도가 높고 아직까지 광고를 하지 않더라도 구독자들에게 노출이 되는 양들이 괜찮습니다. 마치 인스타그램 초기와 비슷한 거죠. 초기에 기업들이 인스타그램 계정 막 만들고 노출량 확보하기 위해서 팔로우 막 늘렸던 거와 마찬가지로 유튜브도 현재까지는 다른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이나 다른 거와 비교했을 때 기업들이 막 채널을 만들고 있는 과정과 그리고 오가닉 유입이 생각보다 괜찮더라. 그렇기 때문에 혹시 여러분들이 이벤트를 참여한다면은 유튜브 쪽에서 이벤트를 찾아보시면 당첨 확률도 더 높을 것 같고요. 하지만 전 알고 있습니다. 모든 에스엔에스가 그렇듯이 오가닉 유입은 계속 줄이고 있습니다. 페이스북 보십시오. 거의 뭐 이제 페이스북은 광고 아니면 뭐 마케팅의 의미가 거의 없을 정도입니다. 유튜브도 시간의 문제지 그렇게 갈 가능성이 있고요. 인스타그램 이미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엔에스의 이벤트들이 줄어들고 있더라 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교양 마케팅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